유한진 회장님, 그리고 박연순 회계님, 그리고 최인교 <coughs> 여성국가위원장님, 이병순 사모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틀 동안 많이 추웠죠.
예.
우리도 지금 절임배추 두 번째 지금 절임배추 하는데 3일 전에 이제 한파가 온다 그래가지고 그동안 무를 안 뽑아놨다가 그날 밤 8시에 안내방송이 오길래 <clears throat> 가면이 막 가가지고 무를 뽑아서 대충 덮어놨는데 <clears throat> 벌써 막 좀 얼었더라고요. 그리고 배추 이제 1차는 끝났고 지금 2차 하려고 어제 이제 배추도 한 50포기 정도 남겨두고 나머지는 이제 다 뽑아서 트럭에 이제 실어놨는데 오늘 낮에 이제 하려고 하다 이렇게 소금 절이려고 자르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배추도 막 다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내려놓고 풀릴 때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오후에 이렇게 <clears throat> 작업을 하게 되는데, 여하튼 하여튼 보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하튼 지금 절임부추 물론 장비가 있긴 하지만 <laughs> 그것도 여하튼 쉽지가 않을 텐데, 여하튼 이게 농사라고 하는 것이 참 시간이 지날수록 쉽지 않구나 그런 생각들을 또 이렇게 해보게 됩니다.
아멘. 꺼요.
오늘 이 사무엘상 8장 이 부분에 있어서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의 이제 지파 동맹체가 이제 사라지게 되고 사사시대까지 유지되었던 12지파, 이 지파 공동체가 더 이상 역사적인 뒤안길로 이제 사라지게 되고, 더 이제 본격적으로 왕제도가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clears throat> 그 부분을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역사적인 발전 과정이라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역사적인 과정이죠. 어느 나라나 보게 되면은 이 부족 연맹체에서 이제 고대 국가 시스템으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보게 되면은 신라 같은 경우도 5 부족이죠. 그리고 고구려 같은 경우도 5 부족 연맹체가 <clears throat> 시족 중심으로 이렇게 연맹체가 있었죠. 그리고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고구려의 후손이지만은 이 백제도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백제라고 그러잖아요. 백. 그 전에는 10제가 있었답니다. 10제, 10제, 그리고 50제, 100제 이렇게 <clears throat> 부족이 이렇게 10부족, 50부족, 그리고 100개의 부족 연맹체로 <clears throat> 결속이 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부족 연맹체에서 국가 시스템으로 이렇게 변화되어 온 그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제가 한국사를 전공을 하지도 않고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 부족 연맹체에서 고대 국가로 변화되는 그런 흔적을 저는 이제까지 <clears throat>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일 수도 있는데, 근데 참 성경에는 히브리인들은, 유대인들은 그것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다라고 하는, 그리고 기록을 해놓고 이것을 늘 이렇게 반복해서 그 후손들에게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교육을 시켰다라고 하는 그런 대목에서 참 저는 <clears throat> 여튼 유대인들의 이 정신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우리 한국 교육의 <clears throat> 병리 현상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사실은 이 어느 민족이나 역사 교육을 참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사 교육을 제대로 해야 이 근간이 잡히는데, 하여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서 아마 일제 식민지 이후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조선시대는 그래도 왕조실록도 보십시오. 하루하루 다 빼곡하게 적어놓지 않습니까? 지금 고려사 부분도 많이 훼손됐지만은, 그리고 백제, 고구려, 고조선 이 역사서들이 분명히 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중국의 사대를 하고 그리고 일제 식민지를 거치는 그 과정 속에서 훼손도 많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것보다는 이 <clears throat> 조선시대 초기에 <clears throat> 그래도 고려까지만 하더라도 이 고려가 황제 국가라고 하는 그런 자기 프라이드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clears throat> 사대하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물론 이제 몽고 40년 지배를 받기는 받았지만은 <clears throat> 중국에 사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조선으로 넘어오는 과정 속에서 이 <clears throat> 4대, 중국에 대한 사대가 아주 이렇게 팽배하게 이렇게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조선 중기 그 어간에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역사서 자체를 알아서 기워버립니다. 그래서 불살라버리는 그런 <clears throat> 조선 내부에서 스스로 역사서를 <clears throat> 불살라버리게 되는 그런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하여튼 이 이스라엘 <clears throat> 유대인들은 이렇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자녀 손들에게 몇천 년을 계속해서 <clears throat> 자기들의 근간이 되는, 물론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러한 부분이지만은 <clears throat> 어떻게 그 시대가 변화가 되고 제도가 변화되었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이런 문헌을 통해서 잘 <clears throat> 남겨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clears throat> 그 1절을 보게 되면은 사무엘이 늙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늙었는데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삼았다. 이제 사사기 마지막이죠. 사무엘이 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고, 그리고 사무엘에 의해서 최초의 사울이 이제 왕이 되고, 그리고 다윗, 솔로몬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남북 분열이 되고, 북이스라엘 10지파, 남유다 2지파, 그리고 <clears throat> 이 722년 예수님이 태어나기 722년 전에 아시리아가 이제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그리고 586년 BC 586년에 이 바벨론이 남유다까지 집어먹음을 통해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이 왕조, 이스라엘의 왕조 시스템도 이제 붕괴되는 그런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을 보게 되면은 사무엘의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는데 장자 요엘하고 두 번째 아비야, 이 사람들이 사사가 되었습니다. 근데 3절을 보게 되면은 이 아들들이 아버지 사무엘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이익을 따라서 뇌물을 받고 판결을 어지럽혔다, 판결을 굽게 했다라고 하는 <clears throat> 것이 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사무엘은 천년의 역사를 바꾼 위대한 인물이었는데 그 위대한 인물의 아들 두 명이 아버지의 그 정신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그냥 이 쑥대밭을 만들어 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 그것을 경험하고 있죠. 문재인 행정부, 지금 행정부가 6개월 조금 넘었는데 지금 쑥대밭이 <clears throat> 되고 있는데, 참 이런 것들은 참 이게 하여튼 오묘한 것 같습니다. 이 사무엘과 같이 그렇게 위대한 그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이 두 아들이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않고 이익을 따라서 뇌물을 받고 그리고 판결을 <clears throat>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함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성이 이제 막 <clears throat> 이제 요구가 막 빗발친 거죠. 도대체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우리도 이제 지금 <clears throat> 그런 촛불 행동이 계속 매주 토요일 날 진행되고 있지만은, 여하튼 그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이 당신들의 아들들을 5절에 보게 되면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있사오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서 우리를 다스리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6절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왕을 주어서 우리를 다스리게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다. 기뻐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사무엘이 그래서 요구는 있고 그리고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이제 6절 마지막에서 <clears throat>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 사무엘은 죽는 날까지 참 신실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clears throat> 자기의 삶을 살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기가 기뻐하지 않아 자기의 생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7절에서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을 합니다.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어라. 그 요구 조건을 다 들어줘라. 다 들어줘라. 왜냐하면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고 나 하나님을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사무엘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9절에 보게 되면은 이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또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청을 왕조제도를 받아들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clears throat> 그리고 거기서 이제 9절에서 또 한 가지를 사무엘에게 요청을 하죠. 그들의 말을 듣기는 듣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의 말을 듣기는 듣지만은 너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엄하게 경고를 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정확하게 가르쳐줘라. 정확하게 가르쳐줘라. 이렇게 <clears throat> 얘기를 합니다. 엄하게 경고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왕의 제도에 대해서 알려줘라. 결국은 내용을 보게 되면은 왕조 제도로 변화가 되게 되면은 우리 자식들이 고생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왕이 세금을 걷어서 우리의 삶이 더 이렇게 팍팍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그 <clears throat> 내용들입니다. 여하튼 왕의 제도로 이제 변화하는 건 좋지만은 분명히 가르쳐줘서 이것 또한 제가 볼 때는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그 사랑이 여기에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애기들이 더군다나 어린 애기들이 유치원 때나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아이들이 막 그 떼를 쓴다 그러죠. <clears throat> 떼를 쓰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자식에게 저버리게 되는, 그래서 그 자식의 요청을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모습을 이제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바로 이 9절 지금 왕제도를 받아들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수용하면서도 불구하고 왕제도의 문제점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정확하게 사무엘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알려주어 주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변화, 제도 변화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알고 거기에 능동적으로 다른 옆에 이제 국가 왕제도처럼 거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고 문제점을 알면서 그 문제점을 극복해 나가게 하기 위해서 바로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을 언급을 해줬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전까지는 그냥 하나님께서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분통을 터뜨리듯이 이제 <clears throat> 이 부분들을 언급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떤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것이 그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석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사랑들, 그리고 그 문제점에 대해서 대안들을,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그것을 알고 <clears throat> 살아가면은 그래도 이제 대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쉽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 이것이 더 깊이 배어 있는 그런 본문으로 저는 요즘 이제 더 다가오기 시작하고 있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11절을 보게 되면은 오늘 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다. 그러면서 그가 왕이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병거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러니까 전쟁터에 끌려간다는 거죠. 사사시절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전쟁에 강압적으로 끌고 가지는 않았죠. 자발적으로 참여, 자발적인 참여 시스템이었었는데 이제 왕제도가 되면은 아들들을 데려간다는, 징집하는 거죠. 그래서 전쟁터로 몬다는 겁니다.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다. 그렇죠. 싸움터로 가서 앞에서 창 들고 칼 들고 <clears throat> 칼을 들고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훨씬 많겠죠. 하여튼 그렇게 너희 목숨들이 함부로 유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12절에 보게 되면은 아들들을 천부장 50부장을 삼아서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고 무기, 병거, 장비도 <clears throat> 만들게 할 것이다. 하여튼 이 세금에 대한, 전쟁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다 시민들의 몫으로, 백성들의 몫으로 왕은 가만히 있고 <clears throat> 그렇게 넘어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생을 많이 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들들뿐만 아니고 13절을 보게 되면은 딸들은 향료, 요리, 떡 굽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삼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렇게 되어 왔었죠. 실제 이렇게 되어 왔고, 그리고 지금 이제 민주주의 제도로 이제 프랑스 1781년 그 프랑스 혁명을 기점으로 이 민주주의 제도가 이제 어느 정도 근대적인 기틀을 갖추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는 있지만은, 근데 여전히 대부분 아직 형식적인 그런 민주주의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6개월 만에 이 정도로 급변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이 그 내재적인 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시민들의 어떤 자발적인 깊이 있는 깨달음, 이러한 것이 너무 허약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뼈저리게 좀 느끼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clears throat> 지금 이러한 부분들의 문제점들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결국은 이 공산주의 운동, 막스 레닌주의 운동, 그리고 모택동주의, 북한의 김일성, 쿠바, 베트남 <clears throat> 이런 결국 이제 민주주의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이제 우리가 20세기 이제 경험한 것들이죠. 근데 결국 이제 그것은 다 실패로 끝나게 되고, 오히려 지금 이제 스웨덴이나 덴마크라든지 이런 북유럽의 그쪽 같은 경우는 그 마르크스 엥겔스가 이게 <clears throat> 자본 시스템을 <clears throat> 그걸 내쫓아버리고 혁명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은 프롤레타리아, 노동자, 농민, 도시빈민 이런 중심으로 이 사람들은 뭔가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취지는 참 좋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생겨버리게 된 거죠. 그걸 이제 지금 <clears throat> 돌파를 제대로 못해 나가고 있는 부분인데, 근데 오히려 북유럽 쪽에서는 같은 상황이었지만은 경제를 바라보는 관점들이 조금 달랐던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이 북유럽은 이 복지 시스템을 더 강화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사람이 살기 편안한 그런 민주주의에 더 이렇게 실제적인 민주주의 제도를 이 북유럽 쪽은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복지라고 하는 개념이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어떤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것들도 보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실에 있어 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의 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사실 오늘 이 본문에 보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지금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왕이, 대통령이 5년 단임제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막 사유화하는 거죠. 사유화하고. 그리고 말로는 공평, 원칙을 얘기하지만 실제 자기에게는 적용을, 자기 측근에게는 적용을 하나도 하지 않고 오히려 이 반대편에 있는 정적들에게는 철저하게 그걸 막 들이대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막 시민들이, 깨어있는 시민들이 분노하고 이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clears throat> 오늘 이 어느 시대에나 이렇게 지도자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고 지도자를 뽑아야 되는 것인데, 근데 지도자를 우리가 잘 선임해야 되고, 그리고 지도자 스스로도 자기가 지도자의 위치에 가게 되면은 그것이 사유화가 아니고 이 공익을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속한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자기의 리더십을 발휘를 해서 자꾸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듯이 이게 서비스하는, 섬김, 섬겨주는. 그래서 이 공동체 구성원들이 더욱더 활력 있게 신바람나게 서로 연대하면서 정보를 교류하면서 이렇게 재미있게 활기차게 살아 나아가게끔 이 지도자가 그것을 자꾸 이렇게 뒷받침해주는 이러한 모습이 이루어져 나아갈 때 정말 그것이 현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고, 그리고 이 사도행전 2장에 나와 있는 그런 참 성령의 강림을 경험한 이후에 그 초대 공동체의 그 나눔 공동체의 온전한 모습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됩니다.
아멘.
하여튼 이게 사람이 모인 곳에는 언제나 갈등, 분열들, 그리고 시기 질투 이런 것이 난무하게 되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욱더 앞에 깨달은 사람들이 더 이렇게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섬겨 나가게 되면은 그 공동체는 참 이렇게 아름답게 멋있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많은 에너지를 이렇게 공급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하여튼 <clears throat> 우리 글로벌 CBMC 남원지회가 이런 공동체로 더욱더 부단하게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고 변화되어져 나가서 우리 각자 삶의 터전뿐만 아니고 내 삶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쳐 나가는데 다 같이 쓰임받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하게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될 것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86번째로 우리 글로벌 남원지회 CBMC 모임을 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유한준 회장님, <clears throat> 박연순 회장님, <clears throat> 최은경 여성분과장님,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경훈 사모가 참여했습니다.
주여.
김정일 부회장님 <clears throat> 서울에 모임이 있고, 정혜령 부회장님도, 그리고 박연민 총무님, 그리고 서동님 감사님, 그리고 강성진, 김미라, 백요셉, 안명주, 양미연, 이현찬 모든 분들이 바빠서 이렇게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참석하신 분들, 그리고 참여하지 못한 우리 모든 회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발걸음들을 또 이번 한 주간도 지켜 돌봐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우리
아멘.
아멘.
회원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멘.
그리고 우리 회원들의 삶의 현장, 사업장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더욱더 풍성한 결실들을 많이 맺어 나가고 그 삶 자체를 통해서, 현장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고 있음들을 증거해 나아가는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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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하나님께서 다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여.
그리고 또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clears throat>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사오니 그
아멘.
주여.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품어주셔서 자녀들의
아버지.
아멘.
모든 삶들도 평안하고 그리고 좋은 소식이 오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일주일을 받게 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늘 우리 삶의 현장을 일구어 나가고 그리고 확산시켜 나가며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를 결심하는 우리 모든 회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옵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박연순 선한동무님 <laughs> 특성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엄청 오랜만에 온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네. 자, 오늘도 주님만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을 찬양.